네. 흔히 사람들의 성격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자면 결과 중심적이냐 과정 중심적이냐 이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남자는 결과 목표지향적이고 여자는 관계지향적이다라는 말을 하곤 하죠. 여행을 갈 때도 어떤 사람은 목적지에 빨리 가서 그 목적지의 미션을 수행하는 데 목표를 두지만 어떤 사람은 세월아 네월아 그냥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지 않고 여행의 그 모든 과정을 그냥 즐기는 데 초점을 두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행을 가실 때 어떤 스타일이십니까? 목적지에 빨리 가서 스탬프를 찍는 데 열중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발 닿는 대로, 손길 닿는 대로 그때그때 유유자적 즐기시는 스타일이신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뭐든지 빨리빨리 결과를 보고 싶어하고 되도록 빨, 빠른 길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신앙에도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교회 이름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가 무슨 무슨 제일교회, 무슨 무슨 중앙교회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어, 뭐든지 최고가 되고 으뜸이 되려고 어, 전력 질주하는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 큰 장점 요소로 작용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급해도 바늘 허리에 실을 매어서 쓸 수 없는 것처럼 과정 없는 결과가 있을 수 없는 법이죠. 좋은 결과를 내려면 그만큼 긴 과정과 지루한 과정을 거쳐야 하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실 때도 하나님께서는 지름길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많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나요? 하늘에서 뚝딱 그저 공장에서 물건 내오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그렇게 갑자기 몇백만 명 불어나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통하여 사백여 년의 긴 세월을 거쳐서 마침내 수백만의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출애굽을 하는 역사를 이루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신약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금 수도, 수요 예배 때 사도신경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 사도신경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시에 조금도 손색이 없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 자체이셨지만 결코 인간이 거쳐야 하는 생로병사와 희노애락의 과정을 면제받지 않으셨습니다.
마리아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가 거쳐야 하는 아픔과 슬픔과 모든 감정의 기복을 모두 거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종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인류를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얼마든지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손쉽게 구원을 이룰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십자가를 지고 그 고통스러운 골고다 언덕을 오르셔야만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지루한 삶의 연속과 때로는 실패하는 것 같고 때로는 돌아가는 것 같은 모든 과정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분의 나라를 이루시고 영생의 열매를 맺는 일에 하나도 모자람이 없게 쓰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을 거치기 힘들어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가나안의 유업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광야의 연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만일 이 연단의 시기를 그냥 간단하게 패스할 수 있는 프리 패스권이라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이 귀한 영생의 열매, 하나님 나라의 옥동자를 낳게 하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지루한 과정을 그냥 넘어가도록 면제해 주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신약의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은 일찍이, 예수님은 일찍이 제자들에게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를 떠나갈 것이다 라는 말씀에 이 제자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왜 너희들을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 되는가를 말씀해 주시죠. 바로 보혜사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비록 예수님과 몸은 떨어져 있어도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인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동일하게 이 땅에서도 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을 받게, 되, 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으며 사십여일간을 제자들과 함께 지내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또다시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예수님 부재의 시간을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아직 이들에게 임하시기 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성령님은 아직 이 땅에 임하시지 않은 이 상황에서 제자들은 어떠했을까요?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두려우며 막막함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것은 봤는데 자기들과 언제나 함께 있을 줄 알았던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약속하신 성령이나 어떠한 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상황에서 제자들은 이 혼란스럽고 막막한 시기를 어떻게 견딜 수 있었을까요? 이 두려움과 막막함의 시기를 맞이하며 제자들이 가장 먼저 했던 일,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오늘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이 땅에 남겨두고 굳이 하늘로 올라가셔야 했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제자들을 남겨둔 것은 나는 이제 삼 년 동안 할 일 다 했으니 이제 알아, 이제 남은 과업은 너희들이 좀 알아서 해라 라고 손 털고 그냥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 땅에 남겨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똑같이 제자들로도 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동역자로 부름을 받았지만 그만 죄로 인하여서 그 영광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잃어버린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께서 다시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제 이 제자들은 죄로 인해서 첫 번째 아담과 하와가 잊어버린 창조 사역에 동, 동참하는 그 놀라운 특권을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특권을 온전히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리를 비켜주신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일을 혼자의 힘으로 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할 것이다 라면서 성령을 약속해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도행전은 일 장을 지나지 않고 있습니다. 성령은 임하시지 않았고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상황에서 제자들은 누구를 의지하며 무슨 힘으로 이 막막한 현실을 견디어 나갈 수 있었을까요? 이때 제자들이 가장 먼저 한 일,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일찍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능력이 덧입혀질 때까지 이들은 잠잠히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 그분의 모습과 그분의 음성을 보고 들을 수 없는 세상을 맞이하면서 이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것은 바로 기도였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속에서 보이지 않게 제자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이 땅에 성령의 시대를 열어 제칠 그럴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천 년 전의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가리켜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시켜 나갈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빛내는 존재로 부름받았고 아담과 하와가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존재들로 빚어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그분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인지 모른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큰 틀에서 우리가 가야 할 분명한 목표는 있지만 어떻게 우리의 각자 다양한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 삶을 살아낼 수 있을 것인지 우리는 매일 매순간 막막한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고사하고 당장 내일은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될지, 이번 달 계획은 얼마나 자, 수익과 지출을 잡아야 할지, 과연 올해는 과연 예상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우리 현실을 우리는 매번 마주하고 살아갑니다. 딱히 그렇다고 기도한다 그래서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딱히 알려주신 경우도 참 드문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기도한다 그래서 뭐 하나님께서 동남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지는 않으시죠. 기도를 한다고 해도 기도의 자리를 나설 때마다 우리는 매번 막막함을 한쪽에 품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하여 제자들은 보이지 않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제자들과 같이 우리들 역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예수님 부재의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모든 헛된 몸부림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삶과 공동체를 인도해 가시도록 나 자신을 내어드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무기력해 보이지만 그런 나의 약함 속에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신비한 능력이 바로 기도 안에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처럼 자신의 무지함과 무능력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찾아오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잠잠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함과 동시에 그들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서 비게 된 바로 사도의 자리를 채우는 일이었습니다. 함께 오늘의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읽어보실까요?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예수님이 체포되고 죽음에 이르는 그 모든 과정을 거치며 한 가지 큰 충격과 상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룟 유다의 배신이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은 단지 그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유다만 예수님을 배신한 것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유다만 예수님을 배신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 역시 배신했습니다. 베드로 역시 예수님의 예언처럼 닭 울기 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다른 제자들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얼마 안 있어 정신을 차리고 깨어보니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처참한 현장에 자신들이 함께하고 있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내버려두고 제자 공동체가 무너져버린 그 원인은 바리새인들과 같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아니고 이들을 핍박하는 로마 군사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음의 이름에 내, 죽음에 내버려두고 이 공동체가 풍비박산나게 내버려둔 가장 큰 원인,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던 제자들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이 제자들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못 박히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그 못난 제자들의 모든 눈물과 자책과 아픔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주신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입니까? 예수님이 그토록 모든 것을 쏟아부었건만 결정적으로 예수님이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 예수님을 외면했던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들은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에서 결코 예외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 역시 예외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을 찾아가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믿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뜻을 어떻게 이어받았을까요? 그들은 가룟 유다의 죽음으로 인해 빈자리를 누군가를 통해서 다시 메꾸기 시작함으로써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한 발자국 응답하였습니다. 유다는 비록 실패하였지만 나머지 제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사실과 고백을 그들은 한 사람의 사도를 선출함으로써 보여주기 원했던 것입니다. 사실 뭐 맛디아를 선출한다고 해서 큰 무엇인가가 바뀌는 것은 아니죠. 맛디아를 선출한 것은 그가 가룟 유다보다 조금 더 나아서도 아니고요. 또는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보다 뭔가 탁월한 구석이 있어서 맛디아를 선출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 똑같은 죄인들이고 다 똑같이 예수님의 앞, 죽음 앞과 고난 앞에서 도망간 자들인데 무엇이 다르고 무엇이 낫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 자리를 채워 선출한 것은 그 맛디아 사람 자체의 능력이나 자질이 뛰어나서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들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맛디아를 선출하면서 마음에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도망가지 않으리라 말이죠.
과거에 이들은 예수님의 체포와 죽음을 바라보면서 공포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 모든 사라, 상황이 그저 무섭고 공포스럽고 책임지기 싫어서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예수님의 한 분 어깨 위에 다 짊어지우고 예수님 혼자 그 어두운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줄 알았던 예수님이 살아 돌아오셨으니 그 예수님의 얼굴을 마주하는 제자들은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스러웠을까요? 오죽하면 도마는 그 예수님의 못자국 난 옆구리를 자기 손으로 만져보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어디로 도망가고 있습니까? 베드로와 함께 고기 잡는 어부로 되돌아가지 않았습니까? 제정신으로는 그 살아 돌아온 예수님의 얼굴을 대할 면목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그 부끄러운 수치와 부끄, 부끄러움을 벗어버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위해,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셨던 이 세상을 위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는 약속입니다. 이 말씀 앞에 제자들은 더 이상 이 십자가를 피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과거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고 피하고 누군가에게 떠넘기기 바빴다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남겨두신 고난을 우리 모두가 함께 짊어지고 가겠다고, 가겠다고 한 그 각오와 결단이 바로 가룟 유다를 대신할 맛디아를 선출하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고백하고 드러내었던 것이죠. 여러분, 옛날 영화 혹시 쿠오바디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보신 적 있으십니까? 벤허와 함께 더불어서 고전 기독교 영화 중에 굉장히 유명한 영화인데, 로마의 박해가 시작되니까 모든 로마의 교우들이 베드로를 피신을 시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할 수 없이 그냥 떠밀려서 도망을 가던 와중에 예수님이 또다시 그 로마의 길 위에 십자가를 지고 나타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던 질문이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질문이었죠. 그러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지기 싫어서 버린 십자가를 내가 다시 로마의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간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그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다시는 예수님을 두 번 십자가에 못 박게 않기 위해 돌아오게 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로마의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혔다라고 교회의 전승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맛디아가 세워진 그 자리는 결코 뽐내기 위한 자리도 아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직의 감투는 더더욱 아닐 것입니다. 무한한 책임감과 눈물과 땀으로 섬겨야 하는 자리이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함께 걸어가도록 부름받은 자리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영광과 생명의 길이기에 그들은 기꺼이 그 십자가를 함께 지자고 맛디아를 초청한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짐으로써 제자 공동체 안에 상처를 하나씩 치유해 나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능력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을 대신할 바로 작은 예수로서 사도행전을 써 내려가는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게 되었지요. 과거에는 도망하고 피하고 남 탓하기 바빴던 제자들이 이제는 그 짐을 내가 지고 내가 맡기로 작정하고 나섰습니다. 그때에서야 비로소 신약의 교회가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구멍난 당신의 몸된 교회와 신음하고 있는 이 세상을 위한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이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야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이 무너진 세상과 구멍난 곳을 막아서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있는 자리에서 순종하겠다고 결단할 때에 비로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불의 혀와 같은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하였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성령 충만하면 무엇이 생각이 나십니까? 혹시 성령 충만하면 슈퍼맨이나 배트맨과 같이 불가능한 모든 일도 막 해낼 수 있는 그런 지니의 마술램프와 같이 성령 충만을 생각하지는 않으시나요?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고 고난받기로 작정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의 맛디아를 선출함으로써 장차 다가올 고난과 핍박을 피하지 않겠다고 작정할 때에 비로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 사도들과 같이 예수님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고 그분의 음성을 우리의 귀로 들을 수 없는 예수님 부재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은 매 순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실을 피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처럼 제자들처럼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한 개인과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홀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서로가 서로의 십자가를 지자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누군가에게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십자가를 질 테니 너도 이 십자가의 대열에 동참하자라고 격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는 이천 년 전 사도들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잇는 놀라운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으로 주님이 보이지 않고 그 귀로 음성을 들을 수는 없지만 주께서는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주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듯 우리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운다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고난을 기쁘게 담당하며 이 세상의 구멍난 곳을 채워나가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